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면 댓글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한국 경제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홈플러스가 결국 타격을 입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홈플러스가 파산하게 된 건 쿠팡, 네이버, 알리 이런 기업들이 치고 올라와가지고, 아니 오늘 시키면 내일 로켓 배송 오는데 뭐하러 홈플러스 쓰냐. 맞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홈플러스는 트렌드에 뒤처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물어가는 사업체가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제 어떤 트렌드에 뒤처진 것도 요인이 되겠지만, 그 트렌드에 뒤처진 것들이 본격적으로 위기가 된 이유는 소비가 악화됐기 때문에, 즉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기 때문이 확실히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데일리에서 이런 기사가 있어요. 제주도보다 동남아, 쿠팡보다 알리테무, 국내 소비 반전 필요하다. 국내 거주자들의 해외 카드 사용 실적을 보게 되면은 코로나 쇼크 터지고 나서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수 시장이 마비에 가까워요. 왜냐? 사람들이 다 외국 가서 돈 쓰고 외국 제품에다 돈 써요. 우리나라 제품에다 돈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를 하는 것도 미국 주식 같은 이제 해외 주식 이런 거 많이 하고, 돈을 갖다 쓰는 것도 해외에다 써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돼요? 막 돌아가줘야 되는데 그냥 지금 얼어있는 상태인 거예요. 인구도 가뜩이나 적어가지고 전 세계 주요 선진국 중에 되게 취약한 국가거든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한국이 굉장히 이제 지금 불리한 여건에 놓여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